지난 이야기, 링크를 구해준 오른손은 사실 하이랄의 초대 국왕이었고 잃어버린 힘을 되찾기 위해 사당을 돌게 된다. 그렇게 사당을 돌며 잃어버린 힘을 되찾기 시작하는데 Alltakuna! 갑자기 재밌는 게 생각이 났어. 나뭇가지를 들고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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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은 여기까지. 아, 근데 너무 진짜 아름답게 잘 만든 것 같아. 진짜 와, 경치가 너무 좋아. 너무 예뻐. 지난번에 여기서 빠꾸 먹었단 말이야. 하지만 오늘은 이제 가능하다. 오, 야, 멋있네 여기. 자, 공주님은 없고 지금 이게 뭔가 있습니다. 여기 뭐죠? 반짝했어요 뭔가? 뭐야. 공주님이야. 손을 내밉니다. 악수를 청하는데 잡아야죠. 왜 안 잡아? 뭔가 낯선가 봐. 공주님이 아닌 거야. 외형은 공주님인데 뭔가 이상해. 쎄해가지고 잠깐 망설인 거지. 사라집니다. 뭔데? 힘이 흘러들어오고 있습니다. 뭔가 나타났어요. 리버레코. 지정한 사물의 움직임을 역재생하여 원래 위치까지 되돌릴 수 있다. 와우! 신전 더 깊은 곳으로 가보라는 거죠? 아! 잠깐만! 아, 뭐야! 자, 여기에 올라가가지고 리버레코를 쓰는 거야. 대감기를. 그치. 자, 그러면 아, 이거 되게 천천히 올라가는구나. 그러면은 내가 일로 올라가서 올라갈 수 있겠죠. 열기. <laughs> 뭐야, 체력도 달아? 이거 뭐냐? 쇠약해진 그대의 지금 몸 상태는 조금 힘들 것 같구나. 아, 또 레벨업하고 와라 이런 거네요. 나도 바라던 바다. 사당 가장 안쪽에서 받을 수 있는 축복의 빛. 푸르아 패드에는 워프 기능이 갖춰져 있지. 남아있는 사당으로 가라고? 아, 여기도 4개야? 아, 뭐야. 아, 여기도 4개 모으는 건 난 또 여기는 3개 모아도 되는 줄 알았네. 시작의 하늘섬. 여기가 맨 처음 나왔던 거긴가? 나 기억이 안 나네. 잠깐. 여긴 이제 갈 수 있게 됐잖아. 대감기. 아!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이! 아, 이거 조작이 어려워. 아, 이제 별것도 아닌 거에 지금 계속 시간 잡아먹고 있네? 됐어. 해제. 잠깐만. 얘도 대감기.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뭔데? 아, 근데 쉴 곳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 방금. 리버레코! 됐어. 너도 리버레코! 좋아요. 여기에 공간이 있어. 공간이 있어, 여기에. 그렇지! 위로 올라가지 않아도 이렇게 공간이 있었습니다. 여긴 어디? 아, 원래 일로 와야 되는 거구나. 되돌리는 힘. 아, 궤적도 표시가 되네, 노란색으로. 떨어지는 궤적 따라 그대로 되돌아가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된다. 엄청난 힘을 손에 얻었네요. 자, 또 힘을 얻었습니다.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다.
Their blessings. You have mitigated some of the corruption, though our time together has been brief.
도끼를 정화할 수 있다. 뭐야, 이제 끝이야? 아, 아저씨 정들었는데.
I am so happy that
뭡니까, 뭡니까? 검 회복되나봐. 근데 이거 제가 검을 아낀 건데 이거 만약에 안 아끼고 검 부숴버렸으면은 어떻게 되는 건가? 검이 안 부서졌을까? 내구도 만땅인가 저 검은? 젤다가 나와서 갑자기 다른 공간에 있나봐. 다른 시간이라 해야 되나? 이세카인가? 아, 그래요? 전작을 안 해봐가지고 이렇게 모르는 게 많네. 뭐야, 뭐야? 용인가? 아, 저 용 타보고 싶었는데 타게 해주나? 아, 기대된다. 오, 드래곤볼 링크.
リンク、
그렇지, 이 소리지. 이 목소리야.
リンク、私を探して。
그래. 하이랄 대지로. 어? 다시 하이랄로 가네요? 폭포를 타고 내려갈까? 그냥 점프를 할까? 다이빙하는 게 멋있을려나? 오케이, 다이빙을 하자. 하! 우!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정말. 그렇지. 여기가 전작이랑 필드가 완전 똑같은가? 그러니까 전작 필드에다가 추가가 된 거인가? 공중이 추가된 느낌? 어? 보코블린. 야, 오랜만이다. 인사는 반갑다고? 나뭇가지를 던져. <laughs> 들었어, 나뭇가지. 자, 방금 얻은 아이템 중에 찌릿찌릿한 걸 제가 또 먹었거든요? 어딨냐? 자, 광휘의 열매 방금 먹은 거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뭔데? 아, 눈뽕 시키는 거네. 자, 여긴 뭘까요? 이거 뭔가 <laughs> 수레를 만들으라는 그런 느낌? 부흥 건축용 자재 창고. 곤란할 때 자유롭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 여긴 인심도 좋아, 하이랄 왕국은. 딱 여기다가 딱 붙여. 아니, 이렇게 붙일 생각이 아니었는데. 굴러가나, 이거? 핸들이 없으면 어떻게 운전하죠? 그거는 이제 나중 문제입니다. 일단 만들고 봐야.
A few minutes later.
그렇지. 뒤에만 딱 붙여가지고 뒤에서 미는 거지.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에마 한 대 뽑았어요. 알아서 굴러가네. 좋아, 이제 선풍기를 좀 붙여볼까요? 선풍기 내가 또 하늘섬에서 가져온 게 있어. 선풍기 하나만 써보자. 여기다가 달자. 됐어! 이제 방향만 이렇게 딱, 오케이. 딱 이쪽으로 갈 거다. 그러면은 이렇게 딱 타가지고 출발! 가자. 어? 그렇지. 아, 이거 한 개 가지고 동력이 약하네, 이거. 뭐야, 개 느려! 잠깐만, 잠깐만, 빨라졌다, 빨라졌다, 빨라졌다. 아, 근데 다 써버렸네, 배터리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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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선풍기 한 3개 붙이고 싶은데. 야, 진짜 내 갓겜이다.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탈 수 있다니. 느리지만 어쨌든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이 자동차 없어지진 않겠지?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무거워가지고. <laughs> 아, 결국 제자리로 돌아왔어.
자, 일단 이거 뭐지? 내가 이렇게 좋은 아이템을 갖고 있었나? 어우! 뭐야. 이제 패링 연습을 좀 해볼까? 지금! 지금! 엥? 미니맵의 아이콘이 보이네요? 뭐죠? 130원! 나 돈이 없는데? 팔고 싶어. 아, 루비 이렇게 비싼 거였어? 이거 맞네. 하늘버섯 많이 갖고 있네. 15개 팔아. 좋았어.
あ
나이스. 호두 샀다. 오케이. 생각보다 멋이 없네? 프라 선생님.
あ。
뭔가 예쁠 것 같은데?
あんた、何があったか
리코더는 왜 들고 있는 거야?
教えてくれるわよね。
안경을 벗으면 좀 더 예쁠 것 같은데. 프로아님. 라울이라면 하이랄 왕국 초대 국왕의 이름이다. 아, 어쩐지 좀 멋있는 사람이었어. 하이랄 성 아래에서 탐색대와 합류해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저기 그거다. 사당이다. 오호. 이게 뭐죠? 사람인데? 뭔데? 사장님. 허드스 사장님 이게 사장님이야? 사장님이 나무가 됐어? 미안해. 이걸 도와줘 봅시다. 어떻게 도와줄까? 이게 제일 쉽겠는데? <laughs> 간판은 가리겠지만 무너지진 않는다. 아, 이렇게 붙어? 아, 삼각형으로 딱 붙이고 싶은데. 손을 떼봐. 아, 이게 이렇게 무너지니까 <laughs> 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걸 반대로 돌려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말하기. 손을 떼봐. 그래, 그래. 고맙지? <laughs> 답례야. 빨간 루피. 뭔데? 초록색 루피. 도시락도 줘? 고마워. 뭐야, 뭘 이렇게 자꾸 줘. 찾았다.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젤다님이 없어졌어. 미안한데. 어? 뭐야? 젤다가 아니야. 푸라한테 돌아가는 거군요. 빛이 되어 날아갔다고? 기다려줄게. 피난소. 요리를 좀 해서 팔아가지고 옷을 사자. 신기방기하네요. 오, 지하에 뭐가 많잖아. 피난소. 요리를 해도 그렇게 값을 많이 쳐주진 않는구나. 요건 좀 비싸게 받네. 상급 고기와 생선구이. 와, 여기 상점 털었다. 오, 이제 어때요? 좀 멋있어졌죠? 워프 장치도 쓸 수 있다.
うん。
스고이하네. 원래 목적은 측량, 맵을 만드는 거지. 여기를 하면 맵이 열린다. 그러니까 우와! 패러세일! 고마워요! 야숨에서는 패러세일 받으려고 추운 곳도 가고 절벽도 오르고 그랬는데 이렇게 쉽게 패러세일을 주다니 너무 고마워요.
ああ。うん。
됐다. 자유다. 움직인다. 패러세일. 저 성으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못 가겠는데? 스태미너가 없어서? 죽기 아니면 까불어치기지! 가보자! 하이랄 성으로! 아, 모자란다. 큰일났다. 번개, 번개 치는데 번개, 번개, 번개! 공중에 온 김에 저 사당으로 가자. 이것도 모자란가? 아, 못 간다. 못 가. 여기 서고 있으면 아픈가?
안 돼요, 여행자님. 그거에 닿으면 체력을 뺏겨서 움직이지 못하게 될 거예요. 저처럼요. 그래? 아, 그래. 알았어. 또 번개 치는데 또? 잠깐만. 번개를 뭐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찌릿찌릿찌릿 하고 있는 거를 들고 있으면 뭔가 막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아, 저걸 들고 있으면 번개를 맞는다는 거야? 반대로 생각했네요. 나는 피뢰침 역할을 해가지고 내가 안 맞는 줄 알았어. 지저조사. 딱 보니까 나를 경호원으로 쓰려고 지금. 아, 내가 직접 가라고? 이것도 메인 챌린지 중 하나네. 자, 이번엔 어디로 갈까? 저쪽으로 가봅시다. 아, 근데 스태미나 딸려서 못 가겠다. 저까지는. 이것도 배그처럼 이렇게 했다 말았다 하면 멀리 가나? 자, 패러세일이 있지만 그래도 너무 멀어서 갈 수 없는. 말이 필요해, 말. 오, 말이다! 와씨, 말 필요하다고 얘기하자마자 말이 나오네? 타기 된다. 오케이. 나이스. 바로 되네. 저 말을 타고 싶습니다, 저는. 자. 야야야야야야! 아, 같이 가. 좀 나가린가? 야, 글로 가면 몬스터 있어. 내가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 테니까 너 내 말 해라. 자, 구해줬으니까 은혜를 잊지 않아야지. 말아. 조금만 소리도 그냥 도망가 버리네. 너 포기. 여기 또 위쪽으로 뭐 올라가는 길이 있네. Stop stop stop. 아, 마구간을 빨리 찾아야 될 텐데. 뭐야? 어? 강한 적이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안 피해졌죠? 아주 잘 눌렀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적이 나타났네? 뭐야? <laughs> 야, 둘이 같은 팀 아니었어? 잘 피했나봐, 이번엔. 아! 뭔데? 짜식아. 찌르기는 옆으로 피하는 거. 아, 그래요? 찌르는 건 옆으로 피하고 베는 거는 뒤로 피하고? 뭐야 이게? 아! 아깝다! 아, 저거 시간 되돌리기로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시간 되돌리기 이거 해가지고 이 새끼들 다 죽었어. 가라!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약하네? 어? 애들이 물음표가 됐네? 멍충아! 멍충아! 이번엔 안 굴려? <laughs> 날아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뭐야, 뭐야. 우와, 야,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저렇게 많이 오면 어떡해? 뭔데? 야, 하나씩 와, 하나씩. 뭔데? 뭐 막 던져! 아, 이것들 안 되겠네. 안 오네? 좋았어. 그러면은 내가 선공을 해주도록 하지. 아, 잠깐만. 이거 딱 제가 돌 맞을 각인데요, 지금? 리브레코가 될까? 되네? 너나 맞아라, 이 자식아. 너나 맞아, 이 자식아. 너 그대로 너나 맞아, 이 자식아. 하! 어우, 씨. 아, 잘못 눌렀다. 아. 이렇게 많은 적이랑 어떻게 한 번에 싸울 수가 있지? 자, 이 시점에서 저장.
뭐야, 뭐 맞았어? 돌 맞았나? 뭐야? 적들을 죽이지 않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개꿀인데? 저긴 뭐지? 또 참을 수 없죠. 저기 뭐 하는 곳일까? 콜로세움이야? 뭐지? 뭔가 세 보이는데? 용이야? 우와! 머리 3개 달린 용이야. 여기 어디임? 투기장 예터. 나 봤어? 제가 당신과 싸울 수 있을까요? 자, 죽게 아니면 까불어치기지. 해봐. <laughs> 진짜 어이없다. 진짜 세상 초라하게 죽어버렸다. <laughs> 4개 모았다. 아, 진작 4개 모았구나. 아, 좋아요. 지금까지 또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조만간에 찾아올게요. 왕눈 진짜 너무 재밌다고! 말 타고 저장해놔야겠다. 오케이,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